구나.
안 해, 아무것도.
안녕. 동글 인사. 에이? 누나 퇴근하고 오면 다녀오셨어요 하고 나와가지고 대문 앞에서 인사해야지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예뻐요. 아이고 예뻐요. 아이고 예뻐요. 어이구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요. 어이구 예뻐. 어이구 예뻐요.
여기는 부엌인데 이 발매트가 요즘 동글이 지정석이에요. 요 자리를 엄청 좋아해요. 동글. 오이야야. <laughs>
여기 완전 동글이 지정석이구나. 오늘 병원 가는 날입니다.
우리 간식 달라고 찾아왔어요. 귤 먹어가지고 귤 냄새 나서 싫구나. 그럴 수 있지. 동글이는 오늘부터 간식 끊습니다. 간식을 끊기로 했어요. 동글이가 편식이 너무 심해가지고 간식도 편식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간식을 끊기로 했습니다. 나중에 나이가 들면 편식하는 것 때문에 밥 먹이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간식을 끊기로 했습니다. 올라오려고. 책상 올라오려고 각 잡는다. 아무튼 다양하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도록 동글이의 식습관 개선을 위해 간식을 잠깐 끊기로 했습니다.
지금 개빡친 일이 생겼는데요. 제가 지난주에 올렸던 영상이 앞에 월드컵 경기를 보는 부분이 진짜 조금 들어가 있거든요. 한 10초 정도? 근데 제가 그쪽에 원래 관심이 없었고 잘 몰라서 생긴 문제이긴 한데, 축구 영상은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찾아본 건데, 그러니까 그 11초 월드컵 경기를 보는 부분 때문에 제 영상이 지금 저작권 침해로 잘렸어요. 그러니까 영상을 볼 수 없게 처리가 됐어요.
그래가지고 지금 그 부분을 풀기 위해서 영상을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 이게 진짜 무슨 날벼락이냐. 저는 이번 주 올릴 영상을 편집하다가 제가 편집하기 전에 항상 그 이전 영상을 확인을 하거든요. 아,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요 지금. 약간 멘붕이에요. 이전 영상 확인하려고 유튜브 들어갔는데 제 영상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올린 지 지금 조금 일주일 정도 이제 다 돼가니까 안 보고 있었단 말이죠. 이렇게 확인을 안 하고 있었단 말이죠. 근데 난 왜 댓글이 안 달리나 했어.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. 댓글이 진짜 하나도 안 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, 뭐지? 늘 보던 사람들, 늘 댓글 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댓글 안 달지? 이러고 있었거든요. 영상이 잘려서 그런 거였어. 난 몰랐지. 아, 진짜. 아무튼 지금 그거를 빨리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보세요. 피파가 소유권을 주장해서 제 영상이 차단됐습니다. 어이가 없네 진짜. 비디오 편집해서 다시 추출하는 중입니다. 진짜 어이없다. 이번 주 올릴 영상 만들 시간에 지난주 거 수정하고 있으려니까 진짜 빡치네요. <laughs> 제주감치 초콜릿.
동글이 아까 코 골면서 잤어요. 코 고는 걸 찍었어야 했는데.
저기요. 좀 비켜주시겠어요? 저기요. 이렇게 앉아 계시면 제가 컴퓨터를 어떻게 하죠? 영상 편집하는데 동글이가 이쪽 책상까지 따라왔어요. 동글아, 왜 자꾸 따라다녀? 심심해서 그래?
나만 참.
후드 좀 꺼봐.
정말?
시끄럽다.
얘 근데 카메라 대면은 딱 알아. 그래갖고 안 해, 아무것도.
아니야. 우리 잘해.
안 하잖아, 지금.
<laughs> 오, 깍 잡았어. 깍 잡았어요. 깍 잡았어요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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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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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, 오.